부모님은 제가 스무 살 때 이혼하시고 아빠는 재혼한 지 삼 년 정도 되셨어요. 근데 아빠가 새 아내분을 속상하게 할 때마다 새 아내분께서 저에게 톡이나 전화가 와요. 저는 전화를 잘 안 받고 바쁘거나 회의 중이라고 하는데 어제도
따님, 자나? 안 바쁘면 나랑 통화하면서 잠깐 놀래?
라는 식으로 톡이 왔는데 이런 식의 연락이 자주 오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스트레스예요. 저는 엄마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. 그걸 새 아내분도 아시는데 자꾸 저를 가족으로 딸처럼 대하려는 태도가 너무 부담스러워요. 솔직히 저희 엄마도 그분한테 전화가 올 때마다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하시거든요. 내 딸한테 왜 자꾸 연락하나 생각하시고 저도 그럴 때마다 엄마한테 미안해요. 솔직히 엄마는 저희를 다 길러놓고 이혼하셨고 오빠랑 제가 지금 이십 대 후반인데 삼 년 전에 아빠랑 재혼해서 자꾸 저희랑 뭔가를 하려고 하고 엄마처럼 하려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. 그냥 저는 정말 두 분이서 알콩달콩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간섭하고 신경 쓰는 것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로 다가올 거라 생각해서 최대한 간섭 안 하거든요. 그냥 아빠의 동반자, 아빠의 반려자, 딱 그 정도 선에서 거리두고 지내고 싶어요. 그런데 저런 식으로 저에게 연락해서 아빠 욕은 아니지만 아빠에게 받은 속상한 마음을 하소연하는 게 왜 저여야 하는지 이해도 안 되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건 저한테 할 게 아니라 본인의 지인이나 가족분한테 얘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또 친오빠 결혼을 염두에 두고 아빠도 몇 번 말을 꺼내셨는데 저도 그렇고 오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오빠가 결혼할 때는 당연히 엄마가 혼주석에 앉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당연한 게 그분이랑 아빠한테는 당연한 게 아니었나 봐요. 아빠는 지금 본인 옆에 있는 사람이 혼주석에 앉아야 한다는데 제가 그 말을 들었을 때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. 오빠 나이 스물두 살에 이혼하셔서 그냥 이제 같이 안 산다 뿐이지. 낳은 것도 기른 것도 오빠의 엄마는 엄연히 엄마인데 이제 결혼한 지 삼 년 된 사람이 혼주석에 앉고 싶다고 하는 게 또 아빠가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됩니다. 그분은 그냥 아빠의 아내분이지 제 엄마는 아니잖아요. 제가 이런 식의 연락은 이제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차올랐는데 그분이 상처받을까 싶기도 하고 또 그런 말하고 명절에 내려갔는데 어색한 분위기가 조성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 고민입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부모님이 이혼하실 때는 참 잘 됐다 생각했는데 이런 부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계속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.